어, 오늘 최저 수익이야. 오늘 해파리 축제인데. 그래서 너라면 분명 좋은 곳에 쓸 수 있어. 건강 조심해, 조디. 오. 콩콩콩에게 오늘 밤 열 시쯤에 희귀하고 아름다운 일이 있을 겁니다. 달빛 해파리들이 거울을 나기, 겨울을 나기에 밤, 남쪽으로 이동해서 펠리컨 마을을 지내게 되는, 마을을 지나게 되는 밤이죠. 모두 함께 해변에 모여 구경할 계획입니다. 놓치기 아까운 장관이에요. 오늘 밤에 봅시다. 드미트리우스. 오케이. 자, 닭들아, 밥 먹어. 요거 두고, 금별에 해바라기 두고, 해바라기는 번들에. 아, 그 전에 버섯 한번. 빨, 흔한 버섯, 흔한 버섯, 살구버섯, 안 먹어요.
음. 어, 다리에 지났다. 아이고. 어, 이 말로 표현을 못할 고통이요. 염려꾸러미. 오케이. 이제 뭐하지? 아, 그 괴물고기 가지고 미끼 좀 만들어 봐야겠어요. 게잡이 통발 만들 수 있으려나? 나무 사십 개, 철주개 세 개. 오케이, 가능하겠어. 자꾸 무슨 소리가 나지? 이 뿅뿅 소리는, 거리는 소리? 어, 불타오른다. 파이어. 어, 한 번 더 파이어. 밑에 돼지농, 돼지마차 한번 가봐야겠어요. 이번에는 좀 좋은 거 팔았으면 좋겠는데. 아니면 좀 유용한 거. 그게 그거지만.
아, 아니냐. 아니야. 아니야. 이게 아니야. 자, 빨리 대라. 빨리 대라. 집안이 훨씬 깨끗해졌다. 주방도 생기고. 아, 너무 좋다. 언제까지 기다려? <laughs> 아, 너무 뻘쭘하잖아. 너 언제 다 되냐? 조, 조금만 더 기다리셔야 됩니다. 아니, 날 언제나 기다, 언제까지 기다릴 셈인가? 어, 이제 다 됐습니다. 하나 더 해라. 네! 난 그동안 클린튼에 가본, 가보도록 하겠다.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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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어, 안녕. 비밀 하나 알려줄게. 내 이부 형제는 얼어붙은 눈물을 사랑해. 아, 알고 있어. 아, 시드가 왜 날 따라온 거야? 날 위해서? 고마워. 보통 저녁은 에밀리가 차리는데 맨날 퀴노아처럼 이상한 거 만들어. 그럼 네가 만들어. 어, 어, 아니, 그, 야, 이 바보야! 나는 정동석 가공하러 온 거라고! 클린트는 바보야. 이런 바보 같은. 이제 바다 쪽으로 가가지고 이거 한번 설치해보죠. 바다 쪽에 되려나? 오늘 해파리 축제 그거 있어가지고. 달빛 해파리. 뭐 되겠지? 하나, 둘, 하나, 둘. 가자.
어, 역시나. 오케이. 어, 물었다. 도미, 오! 도미 번들에 있는데. <laughs> 번들레다, 번들레. 모든 걸 번들로 생각하는 번들레. 오, 월아에 나오면 좋을 텐데. 아, 또 도미? 뭐 괜찮아. 녹조류가 이, 이끼를 먹는구나. 아니, 넌 좀 에바지. 어, 오케이. 아, 안경 둘? 아, 쓰레기. 너무하잖아. 어, 물었다. 어, 도미겠지? 역시나.
어, 뭔가 이거, 이 테크노 기술 강꼬치 고기랑 비슷한데? 아, 역시 강꼬치 고기. 어, 미끼. 어, 이제 가면 되겠다. 버스한테는 말하지 마. 근데 오늘 뷔페가 없어서 조금 실망스럽긴 하네. 달빛 해파리 어떤 맛이려나? 어, 무서운 말을. 아니, 진짜 마- 먹는다는 소리 아니지? 물론. 당신 먹을 것 같아.
해파리의 인생은 정말 편할 것 같아요. 그저 파도에 몸을 맡기면 걱정이 없지 않을까요?
글쎄요.
카메라 가져올걸. 매번 까먹네.
여름이 끝났다는 게 믿기지 않아. 이제 막 시작한 것 같은데.
오래된 나무로 된 부두에 사람이 너무 많아 보이는데 난 그냥 해변 쪽에 있을래. 희귀한 초록 해파리 보고 싶어요.
해파리한테 독이 있나? 세바스찬을 물속으로 밀면 안 되겠지?
드물고 신나는 일이야.
어, 너희들 뭔가 삼, 삼대 천왕 막 그런 필 나. 저게 뭔가 움직이고 있었는데. 움직이고, 있, 움직이는 것 같았는데. 무언가 크고 어두운 게. 그냥 너 겁주려는 거야.
뭐? 왜 날 그렇게 쳐다보는 거야? 내가 나이가 많아서 이런 걸 즐길 줄 모른다고 생각해? 내가 소녀였을 때 해파리를 본 기억이 있는데 기억이 나네. 어, 그때 신나서 얼마나 방방 뛰었는지. 하지만 오래된 얘기야. 이제는 예전만큼 힘이 없어.
그래, 여름이 끝났네. 솔직히 말하자면 모기랑 작별할 수 있어서 기뻐.
사실 좀 춥다. 생각해보니 곧 가을이구나.
하, 잘 지난, 잘 시간이 한참 지났네. 달빛 해파리, 참으로 멋진 생명, 생명체야. 남쪽으로 내려가면서 여기 멈추는 건 우리한테 정말 행운이야. 저 해파리들이 왜 빛에 이끌리는지는 아직 밝혀진 게 없어. 아직 신기하지. 그렇게 신기한 일인가요? 어, 레아네.
안녕. 또 하나의 시간 지나간 여름의 조의를 표하는 중이야.
음,
저기 뭔가 빛나는 게 보였는데? 어, 사라졌다. 저기 봐. 끝없는 바다를 물속 깊은 곳, 물속 깊은 곳에 별이 생명체가 어둠 속에서 움직이고 있어. 으스스하지? 그렇지?
오늘 내 특별한 신발을 신었는데 아무도 알아봐 주질 않네. 우리가 자꾸 바다에 오염시키면 해파리도 분명 멸종되겠지? 이미 일어나고 있는 일이야. 이 게임은 그런 거 없어도 십 년 뒤에도 바다에 잘 있어. 좋은 저녁일세. 콩콩콩. 달빛 해파리들의 벌써 근처까지 왔네. 벌써 저 멀리에서 하나 빛나는 걸 봤지. 우리가 양초 나룻배를 보내면 부두 쪽으로 와서 인사할 걸세.
올해는 아기 해파리도 보고 싶어요.
일 년 전 해파리들이 왔고 일 년 후에도 오겠지. 자연은 참 경이로워. 슬슬 나룻배를 출발시킬까? 네. 어, 이러면 해파리들이 이제 출렁출렁 몰려다니기 시작한다는 거죠. 어, 초록색 뭔가, 오, 해파리. 오, 오, 이야. 어, 아기 해파리다, 아기 해파리. 제스야, 거기 앞에 아기 해파리야.
빈센트 멈췄어. 어, 초록 해파리 나한테 왔네? 저기 저거. 빈센트 여기 와. 초록 해파리 있어. 어, 이제 여름의 빛이 스려져 갑니다. 스려져 갑니다. 달빛 해파리들은 미지의 세계를 향해 떠나갑니다. 네. 오케이. 자, 오늘의 스타듀밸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